저에게는 항상 함께 붙어 다니던 가족 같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.
잠깐만. 왜? 뭐 두고 왔어? 야, 빨리 찾아봐.
하지만 모든 건 그 애가 나타나며 무너졌습니다. 내 모든 걸 빼앗아간 전남친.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저에게는 중학교 시절부터 훈남인 남친이 있었습니다.
어, 모든, 모든 걸 쏟아. 민초파였어? 민초파였어 너? 짠.
뭐야?
커플링.
나 껴줘. 예쁘다. 고마워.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아주 예쁘게 사귀었었죠. 하지만
우리 헤어지자.
여보세요? 경민아, 내가 이런 장난치지 말라고.
진심이야. 우리 헤어지자.
시험 하루 전날 저는 이별 통보를 받았습니다.
여보세요? 경민아, 나랑 만나서 얘기 좀.
그 충격으로 저는 내신도 망치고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.
민수 뭐 썼어? 민수도 쓰던 거?
무엇보다 같은 동네인 전 남친과 마주칠 때마다 나랑 다르게 다른 여자와 쉽게 어울리는 것을 보며 너무 괴로웠습니다.
방금 밥 대자는데 또 배고파.
이제 그만 걔 잊어. 평소에 지역을 믿고 나댈 때부터 알아봤다니까. 그렇게 주변 여자애들한테 찝적대고 다닌다며?
맞아. 똥차 가고 이제 새 차 올 거야. 그리고 걔 일진 같아서 좀 별로더라.
그러니까 우리 시은이 많이 힘들었겠다. 이제 다 잊어. 언니가 떡볶이 쏠게. 걔 진짜 재수없었다니까.
고마워. 어릴 때부터 제일 친한 언니와 같은 반 절친들의 도움으로 마음을 추스리고 힘낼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부터였습니다. 서연아, 언제 와? 내가 자리 잡아놨어.
나 거의 다 왔어. 나 엘베 앞이야.
야, 괜찮아?
어?
칠칠맞게 왜 다 흘리고 다녀.
어? 너.
앞으로는 조심해라.
뭐야?
너 자몽맛 좋아하잖아. 이거나 먹어.
뭐래, 나도 오렌지 맛 좋아하거든? 사실 오렌지 맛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.
둘 다 그냥 먹어.
야, 너 쟤랑 뭐야?
아, 아니야. 갑자기 내 음료수 뺏길래 뭐라고 한 거야. 별말 안 했어, 진짜야. 어? 나 먼저 가볼게. 이따 봐.
음료수 잘 마셨어.
뭐야 얘네. 몇 시간째 톡을 안 읽지?
그니까 걔 여우짓 할 때부터 알아봤어. 그동안 어떻게 참고 사귀었냐?
야, 걔 지훈이한테도 들이대던데 진심 싸 보여.
이제 다 끝났으니까 뭐. 그래도 너네는 내 말 들어줘서 고맙다. 가자.
설마 했던 쎄한 느낌은 현실이 되었습니다. 전남친이 제 친구들을 하나 둘씩 빼앗아 간 것입니다. 하... 걔네 나랑 중학교 친구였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
그러게, 걔네 그렇게 안 봤는데.
그 새끼도 돌았나 진짜. 아, 왜 내 친구들을 뺏고 난리야? 왜 나를 가만두질 못하냐고.
시은아, 원래 사람 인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고경민 이제 잊자 그만. 신경 쓰지 말고 좋은 사람 찾으면 될 거야. 세상에 남자가 얼마나 많은데.
나 진짜 언니밖에 없어. 너무 고마워 언니.
어, 잠시만. 여보세요? 어, 좀 이따 봐.
언니 그립톡 샀어?
어,
이쁘다. 나 학원 가야겠다. 언니 오늘 고마웠어. 내가 이따 연락할게.
잘 가.
응, 자기야. 곧 봐.
야, 쳤으면 사과를!
언니, 그립통 뭐야?
너 언제 왔어? 갑자기 왜 그래?
나 다 봤으니까 사실대로 말해.
그만해. 유랑 누나 내 여자친구야.
그렇습니다. 전 남친은 제 친한 언니마저 이미 빼앗아 사귀었던 것이었습니다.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전 남친에게 뺏긴 배신감과 좌절감으로 저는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보냈습니다.
나 주말에 벚꽃 보러 가는데 비 온대.
결국 시간이 약이다라는 말처럼 저는 여차저차 시련의 시간을 지나 이제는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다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
어. 그러네. 그때 같이 벚꽃 봤었어.
아,
어, 맞아. 우리 집이 엄청 가깝거든. 벚꽃 봤었어. 같이 산책했어. 응, 맞아.
시은아, 너 여기 다녀? 설마 했는데 진짜 우연이네. 나도 여기 다니는데.
곧 갈 거니까 말 걸지 말아줄래?
너 오늘 추워 보여. 좀 따뜻하게 입고 다녀.
갑자기 제 앞에 나타난 전 남친. 왜 다시 제게 잘해주며 저를 흔들어 놓는 걸까요? 무슨 생각인지도 모를 이 친구. 다시 예전처럼 친해져야 할까요?
Believe in God and James Dean, but Hollywood sold out. Saw all of the saints locked up the gates I could not enter. I walked into the flames, called out your name, but there was no answer.